인생의 반은 성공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만 잘 챙겨서 나가신다 그러면은 문서운이든 무-, 뭐든 다 잘 잡아낼 수 있는 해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춘천 범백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하반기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호랑이띠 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구설수가 많으셨겠죠.
음,
구설수도 많았을 거고 인간관계에서도 좀 많이 힘드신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근데 올해 되게 그런 부분들도 많았고 사람한테 치이는 부분도 좀 많았을 텐데 이분들이 조금, 어, 좀 고집도 세시거든요. 급하시기도 하고 좀 정직한 분들도 많으신 반면에 조금 강하시거나 약하신 분에 아예 갈려버리는 형국이에요. 성격들이.
어, 사람으로 좀 많이 힘들었다고 했는데 왜 사람으로 좀 힘들었었을까요?
사람으로 힘든 이유는 본인은 아무 말 안 했어도 난 아무 말 안 했어 이러는데도 판란이 되게 많으신 사주들이에요. 웬만해서는. 그래서 힘든 사주다 이래요. 그래서 좋게 나가시면 잘 나갈 수가 있는데 때로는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괜히 끌려가가지고 경찰서 같이 간다는 것처럼 끌려가 버려요. 그래서 그게 문제죠. 그래서 나는 그냥 옆에만 있었어요. 근데 왜 내가 여기까지 왔죠? 이럴 수 있는 사람들이 계셔요. 그래서 되게 상운이고 좋은 백일년이시기도 하고 올해 뒷심이 좀 더 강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아주 좋은 해이기도 한데 또 몸이 아프신 분들은 또 너무 급하게 아프세요. 그게 조금 올해 호랑이띠 운세에 지금 그게 강한 기운으로 돌아와 있어요. 근데 또 그렇게 너무 힘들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문서운까지 같이 들어와 있어요. 문서운이 지금 한 두 개 정도 보이고 계십니다.
어, 그러면 올해 하반기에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 어떤 것들이 좋아질지 본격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 자기가 하고자 하시는 일들을 조금 밀고 나가시는 해야 돼요. 어?
오.
중요한 거는 이제 사기를 맞았다고 해서 아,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인생을 포기해야 돼 이런 게 아니라 손실과 뭐가 이 생겨날 수가 있, 있었어도 그래도 내가 음, 이 일들을 처리를 하고 나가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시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이거에서 실망하지 않고 가신다 그러면은 조언자들이나 뭐 귀, 저기 얘기해 주시는 분들의 얘기를 듣고 하다 보면 후원자도 생길 수 있고 귀인이 들어오실 수 있는 해거든요.
오.
그러니까 귀인들이 오시고 하니까 조금 나중에 보면 결국 나중에는 성공 쪽으로 많이 가시죠. 하반기가 더 세다는 거죠.
그러면 사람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들이 사람으로 좀 보상받을 수 있다라는 건가요?
사람으로 힘들었으니까 사람으로 또 요번에는 또 치유를 해주시는 해네요.
그러면 그 귀인이 어떤 도움을 줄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귀인이라 해서 뭐 돈만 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돈도 있겠지만 심적으로 아주 크게 마음을 기댈 수 있는 분들도 들어와 계시는 거죠.
오.
그래서 마음이 힘들다고 해서 다 힘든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내가 힘든 만큼 견뎌내면 옆에서 또 그만큼 또 도와주는 분들이 많다 그래요. 응? 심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그래 어떻게 보면 금전적으로도 좀 들어와 계시죠. 그래서 이분들이 우-, 올해 운은, 어, 되게 상운으로 들어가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다고 해서 좌절만 안 하신다 그러면은 이분들은 뭐 충분히 진짜 잘 먹고 잘 사실 수 있는 분들이죠.
어, 귀인으로 인해서 인생에 아주 좋은 것들이 많이 생기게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일을 이제 쭉 끝까지 추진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그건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아까 처음에 약간 상운에서 흔들리는 게 좀 있었어요. 근데 그 사기를 맞는다든가 뭐 손실과 장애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하지 않고 내가 정해진 규정에서만 딱딱 일을 하신다 그러면은 올해는 문서운도 지금 들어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문서운이라든가 매매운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강한 기운이기 때문에 제가 아 내가 뒤로 밀어서 내가 사지 말아야지, 아파트를 만약에 구매를 못했는데 미루다 미루다 했는데 요번 기회에 산다 그러면 사실 수가 있어서 되게 그게 좋게 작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매매운을 확실히 들어왔을 때 잡으시는 거, 그 찬스만 안 놓, 안 놓치시고 가신다 그러면은 되게 좋은 한 해예요. 문서운도 잡고 그다음에 어 좀 잘 넘어갈 수 있고, 근데 건강을 항상 계속 말씀드리는 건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는 뜻이에요. 왜냐하면 좀 예민하시거든요.
그리고 선생님이 문서 두 개가 보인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그 문서 두 개가 어떤 것들일까요?
지금 제가 보기로는 어 지금 만약에 영업장을 하신다 그러면은 뭐 사업자라든가 아파트 집문서가 지금 들어온다고 들어와 있어요. 집문서나 뭐 반문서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물려받는 거 있잖아요. 상속되는 것도 있다 이렇게 보이셔요. 크진 않아도 상속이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계십니다.
음, 어, 그럼 선생님이 두 개를 뽑아주신 게 사업하시는 분들과 그 다음에 집문서로 좀 보이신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업하시고 집문서가 들어왔을 때 찬스가 중요하시잖아요. 근데 아 잠깐 하지 아 말아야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아직까지 이십팔 년도 될 때까지 상운으로 가실 수 있는 해가 호랑이 띠시거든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잡을 수 있을 때 딱 잡으셔서 가신다 그러면은 잘 가실 수 있고요. 또 하나 지금 그런 쪽으로 나가시는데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승진운도 또 따라가시네요. 승진운까지 따라가시니까 그리고 좀 잘 가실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창업을 하실 수도 있는 해가 데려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좀 건강 쪽으로 많이 강조를 해주셨잖아요. 호랑이, 아, 다시 할게요. 호랑이띠 분들은 정말 건강 쪽으로 좀 조심해야겠네요.
호랑이띠 분들은 남자분들이라 그러면 여자를 잘 만나셔야 되고, 여자분이라 그러면 남자를 잘 만나신다 그러면은 인생의 반은 성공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건강은 조금 더 자신을 좀 많이 돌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급하시거든요, 이분들도. 그러니까 아프신 분들은 되게 많이 아프세요. 그리고 또 음주를, 음주가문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거든요. 조금 술을 좀, 술과 담배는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놓이신 분들은 어, 선생님께 더 정확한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네.
그래서 끝으로 호랑이띠 분들에게 하반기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잘하실 수 있습니다. 올해 좋은 한 해이고, 근데 건강만 잘 챙겨서 나가신다 그러면은 문서운이든 무-, 뭐든 다 잘 잡아낼 수 있는 해거든요. 대신 내 몸이 없, 없으면은 돈이나 명예나 문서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건강을 조금 더 챙기시면서, 그리고 술도 조금 줄이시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식으로 가신다 그러면은 귀인도 올 것이고 도와주는 이도 있을 것이고 하다 보니까 올해는 좀 좋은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